자, 이번 시간에 해볼 거는 일단 자, 인공지능 처리부터 먼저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자, 자, 인공지능. 보통 게임에서 게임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인공지능은 보통 에프에스엠이라고 하는 그 처리가 있습니다. 그 보통 우리나라 말로 유한 상태 기계라고 하고요. 자, 요거를 자, finite, 자, 에프에스엠 잠깐 찾아볼까요? 보통 state machine, 뭐 유한 상태 기계 그냥 보통 풀어서 쓰는데, 자, 에프에스엠 이렇게 구글에서 검색해 보면 자, finite state machine이라고 되어 있죠. Finite state machine 해서 자, 유한 상태 기계라고 하고, 뭐 오토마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뭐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그 알고리즘 설계를 할 때 좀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자, 요거 일단은 자, 여기서 finite state machine을 뜻하고요. 보통은 뭐 이렇게 뭐 state machine 혹은 뭐 유한 상태 기계 이런 그 단어를 좀 많이 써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게임에서 게임에서 에서 대부분 게임에서 팔십, 음, 칠, 팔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정도 인공저, 인공지능 처리에 사용이 되고, 얘는 뭐냐면 패턴 인공지능이에요. 인공지능. 인공지능. 어떤 패턴을 줄 건지 자, 그 기획자나 프로그래머가 의도하에서 이렇게 자, 만드는 작업이고요. 자, 가장 중요한 것부터 설명하자면 상태 기반이에요. 상태 기반. 상태. 앞에 유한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상태의 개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 무한이 아니라 상태의 개수가 정해진, 정해진 상태에서 보통 갑니다. 그래서 자, 상태 기반이고 세 가지 주요 요소로 판단을 합니다. 자, 가장 뭐냐면 상태, 그 다음에 전이, 조건, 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몬스터가, 자, 보통 기획자들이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요구를 하잖아요. 처음에는 처음 처음에는 몬스터가 이 초 정도 가만히 있다가 있다가 그다음에 뭐 캐리 주인공을 뭐 플레이어를 향해서 추적했다가 했다가 그다음에 플레이어 플레이어를 만나면 공격했다가 다가 공격을 공격도 공격 대기 공격을 공격했다가 계속 공격하면 안 되겠죠. 뭐 일 초 정도 쉬고 다시 공격. 자, 플레이어가 도망가면 추적했다가 다가 그리고 자, 플레이어가 때리면 피격 연출을 하는데 피격 연출을 하는데 에이치피가 없으면 죽음 처리를 해줘. 이런 식으로 요청을 하, 보통은 합니다. 그러면 자, 이거를 보고 여러분들이 설계를 하려고 해갖고 그냥 막상 코딩에 들어가려면 굉장히 애매해요. 그 상태가 이런 것들이. 자, 뭐 이렇게 여러분들 짜라 그러면 업데이트해서 거의 멘붕까지 와요. 자, 이 초 정도 기다렸으니까 뭐 시간 이 초 동안 기다리는 거 쓰고, 그 다음에 추적하는 거 이동 공식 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각자 따로따로 여러분들 이 초, 뭐 이 초 있다가 어떤 행동을 해라 이렇게 해서 코딩하라고 하면은 굉장히 여러분들은 이제 많이 반복했으니까 될 건데, 이 초 뭐 했다가 갑자기 또 그걸 중단하고 플레이어를 추적했다가 이런 것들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되, 이런 것들이 들어가게 되면 여러분들 코딩할 때 뭐부터 해야 되는지 먼저 막히게 됩니다. 해서 이런 거를 갖다가 가장 쉽게 좀 처리할 수 있는 게, 자, 유한 상태 기계를 이용하면 굉장히 쉽게 처리가 돼요. 해서 세 가지 주요 요소는 상태, 전이, 조건이라고 하고, 요거를 갖다가 어떤 식으로 일단은 만들어야 되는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자, 자, 세 가지 요소, 상태. 자, 상태는 뭐냐면 영어로 state라고 해요. State. 전이는 transition, transition이라고 하고요. 조건은 보통 컨디션이라고 합니다. 컨디션. 자, 영어, 영어로 좀 조건 찾아보면 컨디션이라 돼 있고, 전이는 transition, state, 뭐 상태는 state로 돼 있어요. 그래서 세 가지, 이건 반드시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거 별표, 별, 별표 다섯 개. 그만큼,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요거 상태, 전이, 조건. 해서 여기서 문장이 봤을 때 여러분들은 상태, 전이, 조건을 갖다가 분리를 해줘야 돼요. 자, 몬스터가 있는데 이 초 정도 가만히 있다가는 뭐예요? 이 초 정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다는 뭐예요? 하나의 상태가 되죠. 그래서 얘는 뭐냐면 정지 상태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추적 상태. 그쵸? 추적. 그 다음에 공격 상태가 있고 피격 상태. 자, 공격도 그냥 일 초 정도 쉬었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공격 대기 상태가 있고 피격, 나 맞는 데미지, 데미지 연출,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뭐야, 그 죽음 상태가 있겠죠. 해서 전체 상태를 보면 이런 식으로 상태 리스트가 나오고요. 자, 조건들이 있어요. 조건. 조건.
이 초 정도 정도 이 초 있다가 추적은 뭐예요? 있다가 바로 이동하는 거죠. 적을 향해서 향해서 이동. 자, 요, 요, 이, 요 조건이 뭐예요? 추적 상태일 때. 추적 상태에서 공격 상태로 변하는. 자, 요걸 갖다가 지금 이렇게 텍스트로 하는데, 자, 도식화해서 좀 그려볼게요. 그럼 조금 더 쉬워요. 자, 보통 이렇게 그 상태를 갖다가, 자, 요거 좀 이따 하고, 자, 상태를, 상태가 이렇게 있으면, 이런 상태가 있으면, 자, 조금, 자, 이런 상태가 있으면 여러분들, 자, 처음에 이렇게 상태를 갖다 분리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동그랗게 보통은 이게 원형으로, 원형으로 보통 가장 여러분들이 가장 그, 그 먼저 해야 되는 것들이 이런 상태 다이어그램이라는 걸 그려야 돼요. 상태 다이어그램을 그리는데, 그 피피티 문서 하나 열어놓고 이렇게 그 그림을 그리세요. 그래서 정지 상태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추적, 그 다음에 공격 상태, 그죠? 공격 상태가 있고, 그 다음에 공격 대기, 그 다음에 피격 상태, 그 다음에 죽음 상태, 이렇게 있습니다. 각 상태들이 존재하는데, 자, 두 번째 상태가 있고, 아까 뭐가 있다 그랬어요? 트랜지션, 그, 그 전이 있죠, 전이. 자, 현재 정지 상태에서 갈 수 있는 것들은 어, 어, 어떻게 돼요? 정지 상태에서 갈 수 있는 것들은 추적으로 갈 수 있고, 그죠? 추적으로 가, 갔다가 추적 상태에서 보통 공격으로 넘어가잖아요. 그죠? 상태 전이가 이렇게 되고, 그 예를 들어서 공격 상태인데 다시 추적 모드로 가는 거는 쭉 모드로 갈 수 있잖아요. 만약에 캐릭터가 도망간다 그러면, 그죠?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공격했다가 공격 대기 시간이 끝나면 다시 공격으로 들어오고, 이런 식의 루틴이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될 거고, 피격 상태는 지금 정지나 추적이나 공격하더라도 그 몬스터 지금 그 적 같은 경우에는, 자, 피격 상태는 어떤 상태든지 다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네들은 보통 어떻게 구분하냐면 특정 모든 상태, 모든 상태에서 다 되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는 상태가 있고 이쪽으로 가는 상태가 있는데, 자, 요거는 뭐예요? 에이치피가 영보다 작은 상태, 얘는 에이치피가 영보다 큰 상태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자, 각각의 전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요걸 갖다가 우리는 보통 화살표를 갖다가 트랜지션이라고 해요. 트랜지션, 그쵸? 그 다음에 요거 동그란 거를 상태, state. 그 다음에 자, 위에 이제 컨디션 조건이랑은 다른데, 자, 정지에서 추적을 가려면 어떤 식으로 가냐면 아까 이 초 뒤에, 뒤라는 거 이거 있죠? 이게 다 조건이에요. 그리고 추적에서 공격으로 볼 때 범위가 예를 들어서 범위가 캐릭터, 캐릭터에 보통 일 미터 앞, 일 미터 안쪽이면 공격 상태로 변하고 일 미터를 벗어나면 나면 공격 상태로 변하고, 그 다음에 공격 대기는 자, 얘는 먼저 그 공격을 했다 그러면 바로 이쪽으로 넘어가겠죠. 자, 공격 완료. 완료 시점에서 연출이 완료되면 공격 대기로 가고, 얘는 이쪽으로 가는 거는 일 초 뒤에. 이런 식으로 자, 상태 다이어그램을 먼저 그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각 상태, 상태를 있죠. 상태 그리고 어느 쪽으로 전이될 건지 이런, 이런 식으로 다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전이가 되는 조건들을 이렇게 나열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세 가지 요소 중요합니다. 트랜지션, 상태, 그 다음에 조건. 조건을 이렇게 나눠봐서 하나의 그림으로 그리는 거. 요게 일단 일 차적으로 요것만 돼도 굉장히 좀 그 여러분들이 구현하는 데는 굉장히 그 쉽게 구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됐죠? 이렇게 구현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이제 그 보통 그 코딩을 진행하면 되는데, 자, 좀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자, 자, 유니티 일단 열어서 또 다른 프로젝트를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새로 생성해서, 자, 여기서 자, 위치가 좀 바뀌었네요. 이제 이것저것 좀 요새 테스트할 일이 좀 많아가지고, 자, 자, 됐죠? 자, 여기서 에프에스엠 데모라고 할게요. 에프에스엠 데모. 됐죠? 하고 생성.
자, 자, 프로젝트 열렸죠? 자, 보면, 자, 열렸으면, 자, 여기서 제가, 자, 쓰리디 object에, 쓰리디 object에 큐브 하나 만들어 볼게요. 큐브 만들고, 좀 어두우니까, 자, 윈도우에서, 자, 렌더링에 라이트 세팅, 그 다음에, 자, 하단에서 auto generate 좀 켜주세요. 밑에 좀 환하게 체크. 자, 하면 창 닫고, 그러면 자, 환하게 나오죠? 이 상태에서 자, 축을 Z축 이렇게 해서 Z축을 좀 라이트 방향으로 바꿀게요. 이쪽 눌러서 상단 여기 있죠? 얘를 갖다가 이제 백 하나로 바꿀게요. 이렇게 둘, 셋 이렇게 눌러보면 아까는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기서 X를 계속 눌러주면 백 상태, 백 상태로 이렇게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화면 가운데 이렇게 화면 가운데 큐브가 하나 보이고요. 얘를 갖다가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스크립트 하나 만들 거고요. Create C sharp 스크립트, 이름을 플레이어라고 합시다. 플레이어 P L A Y E R 하고, 자, 큐브 이름도 그냥 플레이어라고 바꿔볼까요? 플레이어. 자, 플레이어라고 바꿨죠? 당연히 여기 있는 스크립트를 얘한테 전달을 해야 될 거고요. 됐죠? 그리고 자, 여기 있는 그 카메라가 좀 걸리적거리니까 얘를 조금 카메라 아이콘을 잠깐, 잠깐 꺼볼게요. 이렇게 gizmo 버튼을 눌러서 gizmo 버튼을 눌러서 잠깐 꺼보면 됐죠? 그 다음에 플레이어 스크립트 얘를 갖다가 더블 클릭합니다.
자, 좀 간단하게 우리가 데모를 만들어 볼 건데 어떻게 하냐면, 자, 이 초 정지 상태로 있다가, 있다가, 자, 조금 편하게 씁시다. 정지 상태에서 이 초 뒤에, 자, 오른쪽으로 움직인다. 그리고 자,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나서 이 초 뒤에, 자, 이동 상태에서 이 초 뒤에, 뒤에 뭔가 총알이라고 합시다. 총알을 발사. 그 다음에 발사 후에, 발사 후에, 총알을 발사 후에 왼쪽으로 움직인다. 자, 가만히 있는 정지 상태에서, 자, 정지 상태에 이 초 있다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움직였다가, 자, 이 초 뒤에, 이 초 뒤에 총알을 발사를 하고요. 그죠? 그 다음에 발사 후에, 발사 후에 왼쪽으로, 자, 얘도 이 초 뒤에, 뒤에 왼쪽으로 움직인다. 됐죠? 그냥 간단하게 요, 요까지만 해볼까요? 그러면 그 다음에 그냥 이렇게 요까지 해보, 해보죠 뭐. 그 다음에 자, 왼쪽으로 움직이고, 그럼 원래대로 이렇게 올 거잖아요. 원상태 움직이고 왼쪽으로 움직였다가 이번엔 또, 자, 또 이 초 뒤에 이번에는 왼쪽으로 움직인다. 그 다음에 뭐, 아, 좀 약간 복잡하다. 왼쪽 오른쪽 나누니까. 근데 랜덤하게 그냥 이, 움직이죠. 정지 상태에서 랜덤 임의로 임의로 왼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인다. 이게 낫겠죠? 훨씬. 자, 그 다음에 이동 상태에서 이 초 뒤에 총알을 발사하고, 자, 이 두 가지 상태만 해보죠. 정지 상태에서 이 초 뒤에 움직이고, 그 다음에 총알을 발, 그 다음에 그, 그 이 초 뒤에 랜덤 움직이고, 그 다음에 움직이고, 자, 이동 상태에서 있다가 총알을 발사하고 총알, 총알 발사 후에 다시 이동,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짜보면, 자, 이런 식으로 정지 상태에서 왼쪽으로 갈지 몰라요. 오른쪽으로 갈지 랜덤하게 가서 예를 들어서 왼쪽으로 갔다 그러면, 자, 정지 상태에서, 정지 상태에서 왼쪽으로 갔다고 치면 이 초 뒤에 이 상태에서 총알을 발사를 하고요. 총, 그냥 총알 현 상태에서 총알을 발사하고, 발사 후에 이쪽으로 갈지 이쪽으로 또 결정하고, 또 이 초 뒤에 총알을 발사하고, 이런 식의 로직이겠죠. 자, 이렇게 해보면, 해보면 자, 요걸 갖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상태 그래프를 먼저 그려봐야 됩니다. 가장 먼저 할 게 뭐라고 했어요? 상태 그래프죠. 그래서 자, 자, 피피티 파일이나 이런 거 하나 열어서 한번 같이 만들어 볼까요? 이것도 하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자, 얘를 한번 열어보면, 자, 피피티 파일 열어서, 자, 방금 같은 거 경우에 그 명세를 갖다가 여기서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자, 보면, 자, 도형이 어딨니? 자, 됐고, 자, 여기서, 여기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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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먼저 상태부터 알아야 되겠죠. 자, 상태는 처음에 최초의, 자, 최초 상태가 뭐였냐면, 자, 정지 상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동 상태, 그 다음에 총알 발사 상태가 있죠. 그래서 세 가지 만들어 보면, 자, 여기서 얘는 정지 상태가 되겠죠. 정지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이동, 그 다음에 총알 발사, 총알 발사, 이런 식으로 상태를 세 가지 이렇게 있는 걸로 상태를 이제 구분을 해주시고요. 됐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들, 그래프에서 만들어야 되는 거는 요거예요. 정지 상태에서 바로 총알 발사가 아니라 이렇게 이동을 하죠. 이렇게 하고 이동 상태에서 총알을 발사하고요. 그죠? 하고 총알을 발사하고 다시 정지로 갈 수도 있어요. 그냥 지금 다시 총알 발사하고 이동인데 다시 이렇게 갑시다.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정지 이렇게 계속 이동하고 총알 발사하고 이동하고 정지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 뭐 다시 왔다 갔다 할 일도 없잖아요. 그 다음에 요까지 이렇게 만들었으면, 자, 여기다가 자, 정지 상태에서 이동으로 가는 조건들을 위에다 다는 거예요. 자, 이 초 뒤에, 그죠? 이 초 뒤에 이동 상태로 가고, 그죠? 정지했다가 이 초 뒤에 그 이동 상태로 가서 이동한 다음에 얘도 또 정지 상태에 일 초 뒤, 너무, 너무 좀 늦은 것 같아서 일 초 뒤. 자, 이동 상태에서는 자, 자, 얘는 이 초 뒤. 이동을 이 초 동안 하고, 그 다음에 총알을 발사하고, 얘는 뭐냐면 총알 발사 후, 총알이 발사, 이렇게 한번 빵 쏘고, 그 다음에 다시 정지 상태로, 이런 식으로, 그쵸? 총알을 쏘고 나서 그냥 뭐 대기 안 하고 바로 정지 상태로 갈 수 있도록 얘도 네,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보면 각 전이할 때, 전이할 때 각 조건들도 이렇게 넣었죠. 요걸 갖다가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상태, 상태 다이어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간단하게 여러분 연습하려고 이렇게 상태 이렇게 만들고 조건, 전이, 어떤, 어느, 어느 쪽으로 전이되는지 이렇게 만들었는데, 자, 구글에서 잠깐 보면 에프에스엠만 치더라도, 음, 뭐, 상태 다이어그램 칠까? 상태 다이어그램. 유니티라고 좀 이게 좀 약간 복잡하게 돼 있으니까 유니티. 자, 자, 에프에스엠 기반은 유니티에서 나중에 배울 건데, 이렇게 애니메이션 할 때 이런 것들도 다 그 상태 다이어그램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 거고, 자, 여기 보니까 유아이에서도 보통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해요. 시작 버튼을 누르면 그, 그 대기화면 쪽으로 상태가 전이가 되는데, 이때 그 전, 그 뭐야, 조건 컨디션은 뭐냐면 게임 시작 버튼을 클릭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유아이 보통 설계할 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자, 그 에프에스엠 기법은 상태 그, 그 인공지능에도 쓰지만 유아이 이런 데도 쓰고요. 생각보다 뭐 간단하게 설계할 때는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또 이렇게 상태를 나누기도 하는데, 이동했다가 뭐 했다가 뭐 이런 식으로 나누기도 하는데, 굉장히 복잡하게도 보통 자 엄청나게 복잡하게도 자 이런 거 이런 거 보세요. 엄청나게 복잡하게 돼 있죠. 실제 게임에서는 이 정도로 되게 복잡하게 설계를 해요. 그래서 뭐 그냥 간단하게 뭐 이동해서 때리는 정도가 아니라, 해서 기획자랑 이렇게 뭐 기획 문서가 쫙 나오면 여러분들이 먼저 상태 다이어그램부터 이렇게 쫙 그 기획 명세를 보고 먼저 이렇게, 이렇게 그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기획자들도 요새는 다 상태 그래프로 만들어서 기획서에 포함을 시켜줘요. 그래서 이걸 만든 명세를 보고 프로그래머들이 다 이렇게 구현을 하면 됩니다. 자, 됐죠? 자, 다음 시간에 이걸로 갖다가 그 실제 실제 코드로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